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most dangerous threat, 가장 위험한 위협 to our ability to concentrate is 이거죠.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능력에 가장 위험한 위협은 is not that not A but B예요. Not A but B. A가 아니고 B. 오케이? A가 아니고 B. 그러니까 여기는 B를 강조하는 겁니다. 여기가 중요한 거일 거예요. 오케이? 우리가 스마트폰을 working hours, 일하는 시간대에 사용한다는 것이 아니고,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걸 너무 불규칙적으로예요. 불규칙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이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거죠. By checking emails every now and then, 이거는 가끔씩은 가끔씩 한 번씩, on the computer or our text messages here and there on our phone on our phone with with no particular schedule or rhythm in mind. 자, 여기가 중요한 말이죠. 어떤 특정한 스케줄이나 리듬 없이 우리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다 두지 않고 그냥 여기저기서 이따금씩 막 테- 체크를 하는 것은 함으로써 함으로써 우리의 뇌는요, 잃어버립니다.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필터 걸러내는 능력을 걸러내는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불규칙성 때문에 걸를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린다. 오케이. 자, 그럼 해결책은 뭐겠습니까? 이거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해결책은 regulate your device as if you were on a strict diet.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당신이 엄격한 다이어트에 있는 것처럼, 다이어트를 하는 것처럼 너의 장치를 규제하는 것이 해결책이다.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알아두시고 뭐뭇에 관해서라면 이런 뜻이죠. Nutrition 영양에 관해서라면 sticking to a fixed time plan for breakfast, lunch and dinner 여기까지 동사가 allows 그 다음에 A to B가 되겠죠. Fixed 고정된 시간 계획, 아침, 점심, 저녁을 위한 이런, 이런 것에 집착 고수하는 것은 고수하다. 고수하는 것이 허락한다. 너의 신진대사가 조정 조절되도록 조정되도록 적응하도록 이렇게. 그래서 causing less hunger during in time phase요. 자, phase 알아두시고 단계라는 뜻이죠. 단계. 스펠링 알아두세요. phrase랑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어구란 뜻이죠. 어구. phase는 단계. 그래서 분사구문이죠. 따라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따라서 뭐뭐 하면서 어, in time phase니까 식사 중간이죠. 식사 중간에 덜 배고픔을 느끼면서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음.
당신의 배는 당신의 배는 start to rumble around 열두 시 삼십 분쯤에 점심때쯤에 rumble 할 것이다. 좀 꼬르륵 소리가 나다 이런 뜻이죠, rumble은. 그러나 that's okay, 괜찮다. 왜냐하면 that's good time. 그것은 점심 먹기 좋은 시간이기 때문이다. 근데 만약에 뭔가 예상치 못했었던 일이 예상치 못했었던 일이 발생한다면 you can add a snack every now and then to get fresh energy. 충분한 아, 신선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너는 이따금씩 now and then 스낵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너의 신진대사는 will remain under control. Remain under control. 이렇게 이제 숙어로 알아두는 것도 괜찮아요. 예, 통제 아래 유지되다. 통제된 상태로 있다. 이렇게. 오케이. 음. 그러니까 한 번씩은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규칙을 좀 딱 정해놓고 어쩌다가 한 번씩 어기는 건 괜찮다 이거죠. It's the same with our brain. 우리 뇌와 똑같다. When you put it on a media diet. 자, 그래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미디어 다이어트. 당신이 이것을 이것이 가리키는 건 뇌죠. 당신의 뇌를 미디어 다이어트에 놓는다면 그러면 우리 뇌도 똑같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결국에는 이거였죠. 아까 우리가 어, 밑줄 쳤던 거. 그렇죠? 이 부분이 주제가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렵지 않죠? 되게 쉬웠던 것 같고 우리 지금 강의 한 삼 분 했나요? <laughs> 네, 어법상으로도 되게 중요한 건 없어서 예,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삼, 음, 이십일 년이죠. 예, 십일월 이십일 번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